안녕하세요. 에스필라피티의 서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깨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블로그를 올렸어요. 블로그 올리면서도 어, 정말 쉬운 부분인데 그 블로그의 목적은 명확한데 저희 센터를 홍보하는 거고, 어, 이 글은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어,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깨 근육들은 견관절 복합체에서 움직임이 일어나는 동안 열여섯 개의 근육이 수행하는 협력작용은 견갑골과 견관절을 가동시키고 안정화를 시킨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견갑골에는, 어, 크게, 어, 읽어드릴게요. 대흉근, 가슴근육, 그 안쪽에 있는 소흉근, 그리고 쇄골하근, 쇄골하근, 오훼완근, 승모근, 광배근, 견갑거근, 능형근, 전거근, 삼각근, 회전근개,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대원근, 그리고 상완 이두근, 상완 삼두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면요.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어깨가 안 좋은데 어깨가 잘못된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했었던 그 많은 여섯, 열여섯 가지 근육을 제가 말을 했어요. 했을 건데 그 근육들 중에 한 개가 심하게 안 좋으면은 그게 어깨를 들어 올리거나 어깨를 이렇게 벌릴 때, 아니면 어깨를 옆으로 올릴 때 내, 외전시키고 내전시키고 떨어지는 그런 가운데 아픈 그런 근육들도 있고요. 뭐 팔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어깨가 아플 수도 있고요. 팔을 뒤로 쭉 빼는 과정 가운데 어깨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음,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어, 좀 다방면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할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정보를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